친구들 안녕, 캐리예요. 오늘은 캐리가 문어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우리 캐리 식구들이 대부분 아침밥을 안 드시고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캐리가 서프라이즈로 문어빵 이벤트를 열었습니다. 기름칠 해줘야지. 와, 문어 진짜 크다. 이거 어떻게 막 이렇게 돌려서 하시던데? 어, 큰일 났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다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완전히? 장인들은 다 뒤집던데?
돌쇠 촬영 친구 먹지 마요. 아, 나 잘하네. 첫 번째 출근자는 또 임무가 있어. 이거는 백 퍼센트 맛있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먹고 소문을 내. 아, 먹어본 문어빵이랑은 차원이 다르다. 이게 소문을 내. 내 아래에 천 원? 아, 아니, 아니, 가격 얘기하지 마. 왜? 가격은 주인장 마음이거든.
저희를 위한 선물 아니었나요?
아, 그래서 캐리가 서프라이즈로 문어빵 이벤트를 열었습니다.
맞아요?
나 이거 나가면은 문어빵 여기서 스카우트 오는 거 아니야? 너무 잘 굽는다고?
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